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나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위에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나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는 올 한 해 복을 받는 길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묵상하는 이 큐티 말씀이 새해 초반에 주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비추어서 이 시간들을 점검하고 비추어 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참된 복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일을 성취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가 된 것처럼 다시 오실 주님을 위해 그 길을 준비하는 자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모든 일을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먼저 우리는 한 생명을 품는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의 디자인은 한 생명을 향하도록 되어 있다고 했죠. 사랑의 한 생명을 초점을 맞춘 이유는 그 사랑의 자세, 그 사랑의 방법을 통해서 한 사람에게 초점 맞춰진 그 사랑이 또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달꿈에 한 분이 선물을 보내셨습니다. 꼬깃꼬깃 싼 종이에 두터운 박스로 포장을 하셨는데 누가 봐도 어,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이 보낸 것 같은 포장이었습니다. 짤막한 편지가 적혀 있었는데요. 이 지역의 학생과 함께 선물을 나누어 주는 모습을 보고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어서 손수 마스크 목걸이를 만들어서 백 개가 훨씬 넘는 것, 그 마스크 목걸이를 보내셨습니다. 달꿈학교의 정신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한 사람을 위한 모두가 되는 것 아닙니까? 많은 사람이 한 사람을 위하여 에너지를 쏟아부을 때 결국 그 한 사람만 변화하는 것이 목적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모두의 사랑의 마음을 당신이 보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누군가가 사랑의 마음으로 또 사랑의 정신으로 회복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이번 주간에 주어진 말씀대로 살자 했습니다. 즉, 우리는 다 모두 다 각자 각자 소망이 있습니다. 올 한 해 계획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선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보는 겁니다. 시므온은 이스라엘 백성이 위로받는 것이 그의 삶의 전체 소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그에게 네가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눈으로 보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을 때 어느 성전에 가서 우연이지만 필연적으로 아기 예수님을 본 순간 시므온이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자기 팔로 받아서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였다. 주님, 이제 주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 종을 세상에서 평안히 떠나가게 해주십니다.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모든 백성 앞에 마련하셨으니 이는 이방 사람들에게는 계시하시는 빛이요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시므온은 바로 예수님을 안는 순간 자기의 모든 소망을 주님께 맡기고 온전히 평안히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내 소망보다 크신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우리는 믿음이 성장해야 합니다. 그것은 키와 지혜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나 사람 보기에도 사랑스러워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크리스천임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구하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아직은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숙할수록 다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사랑스러워져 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 가운데 오십이 절이 이렇게 기록하지 않습니까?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어, 예수님이 구한 게 아닙니다. 다른 번역 성경은 사랑스러워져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키와 성장은 멈춥니다. 지혜의 성장 역시 솔로몬을 통해서 보듯이 하나님에게서 떠나면 아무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과 자기 가문의 영광을 위하여 그 지혜를 활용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장은 하나님 보기에 나는 오늘 정말 사랑스러운 삶을 살았을까? 사람들이 보기에도 올 한 해 나를 보고 조금 더 사랑스럽게 생각할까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스러워진다는 것은 옳고 그름 너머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다섯 번째로 사랑스러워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순종하는 마음을 또 순종하는 자세를 배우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자꾸 판단하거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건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마리아가 아무리 혈육의 어머니여도 마리아의 생각에는 서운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거기 계신 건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것을 보고 계실 텐데 예수님이 성전에 있고 마리아랑 같이 있지 않고 마리아에게 어머니 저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얘기하지 않고 갔다 해도 그건 예수님이 맞는 겁니다. 예수님의 일이니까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곳에서 예수님이 내 아버지 얘기를 듣고 있는 게 여러분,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인간적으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보였던 행동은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예수는 부모와 함께 내려가 나사렛으로 돌아가서 그들에게 순종하면서 지냈다. 예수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어떻게 해야지 사랑스러워질까요? 여러분, 순종하는 겁니다.
그냥 순종하는 겁니다. 반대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 모든 걸 또 마음에 담아뒀습니다. 이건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갈까요? 마리아가 아무리 틀린 얘기했지만 그래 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스러워지는 것 여러분 싫으세요? 좋으세요? 싫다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사랑스러워지기 위해서 우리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 그걸 좀 멈추고 순종하면서 지내다 보면 반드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순종해야 하는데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는 자기 합리화를 깨뜨림을 통해서 성숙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른은 잘 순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참 잘 순종을 합니다. 아이들은 우리 줌 예배를 드릴 때도요, 바로바로 그냥 어, 예배를 얼마나 열심히 드리고 또 대답도 잘하고 또 얼굴도 그냥 뭐 다 켜고 그런지 모릅니다. 근데 선생님들이 오히려 안 켜요. 어, 여러분 참 예수님께서 아이들을 왜 사랑하셨을까? 해답은 간단한 것 같습니다. 울고 떼쓰고 귀찮게 하고 그래도 결국 아이들은 순종하거든요. 애들은요, 여러분 어제 울었다가도 금방 웃습니다. 근데 어른들은 한번 울면 그걸 잘 회복을 안 합니다. 아이들은 여러분 싸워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근데 어른이 되면 울지도 않고 입으로는 네 하지만 절대 행동하지 않습니다. 싸우면 풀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 그래요? 자기 합리화가 다 있습니다. 세 가지 자기 합리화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왜 주님의 길을 가지 못하는가? 여러분, 첫 번째로 나는 지금 가진 게 없어. 나는 지금 뭐 시간도 없어. 그러니까 없어서 못한다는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나는 지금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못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한 사람은 늘 만족하지 못해서 타인의 삶을 쫓아가느라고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 한 해 주님께로 돌아가기 위해 그동안 못 내려놨던 것들을 과감히 끊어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올해 복받는 길, 그것이 바로 겸손임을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세례 요한을 보고 수많은 사람이 그의 능력과 카리스마 그리고 그의 가문을 보고 그분이 그리스도 아니냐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요한이 그래 내가 그리스도야 라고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렇게만 얘기했으면 정말 어마어마한 인파를 끌 수 있는 리더가 됐을 텐데 그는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냥 적당히 아, 뭐 저는 그리스도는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아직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지 보지도 못했는데. 그런데 요한은 그 순간 자기가 주인공이 될 수 있음에도 저는 그리스도가 오시는, 오시면 신발끈을 푸는 종, 그 정도, 그것도 못 될 것 같다고. 아직 보이지도 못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지금 곳곳에서 역사하고 있는 그의 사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고 있는 사역은 신발끈 묶지도 못하는 사역이다. 그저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오실 것을 준비하기 위한 것에 불과한다. 여러분, 우리가 누가 손님이 오실 때 준비하는 종은 뭘 합니까? 손님이 오시기 전에 손님의 얼굴도 보지 못하고 청소하고 테이블을 닦고 그리고 돌아갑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반면 예수님은 그러면 어떠셨는가? 예수님은 그래 이제 내가 주인공이다. 세례 요한 너는 이제 좀 수고했으니까 가라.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도 세례를 받았습니다. 아니 분명 세례 요한이 말했잖아요. 내가 하는 건 물세례야. 진짜 값어치가 없어. 그분이 하시는 세례는 불과 성령의 세례야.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가서 백성과 똑같은 위치에 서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바로 그때, 여러분, 바로 그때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원하고 여러분이 오래 소망하고 있는 성령의 충만한 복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임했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앉은자리 기도회를 드리시는 여러분, 복 받고 싶으시죠? 복을 받는 길은 내가 낮아져서, 내가 낮아져서 오늘 예수님의 백성들과 같은 위치에 서는 것처럼 이 땅에 있는 낮은 자들과 같은 위치에 서는 것입니다. 혹시 이 새벽 기도를 드리시는 분 가운데 여러분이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거나 상대적으로 소위 세상에서 직, 직위가 높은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방법은 그 직위를 높임을 통해서 여러분을 존경하고 할지 모르지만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스스로 사회적 계급을 깨고 그 직장 내에서 가장 낮은 자들과 같은 위치에 서도록 다분히 노력하십시오. 사장님이 계시면, 부장님이 계시면, 회장님이 계시면, 세상에 타이틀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가장 낮은 직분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그리스도인은 자발적으로 섬길 때, 자발적으로 가장 낮은 자와 같은 위치에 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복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백성과 같은 위치에 서신 예수님처럼 내가 능히 불과 성령의 세례를 펼칠 수 있음에도 굳이 의미 없어 보이는 물 세례를 받으면서 겸손하셨던 예수님처럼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순간에 보이지도 않는 예수님, 그러나 나는 그분이 신발끈을 매기에도 부족한 사람이라고 말했던 세례 요한처럼 우리가 살아갈 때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이라, 내가 너를 정말 기뻐해노라 칭찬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존귀하신 이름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으로 내려와 낮아지신 예수, 내가 주를 보며 낮아지기 원합니다.
그곳으로 내려가 썩어지게 하소서. 내 온 맘 다하여 주 예수를 바라보 내 삶 속에 새기며 주님의 낮아지심 나도 알게 하소서. 온 맘 다하여 주 예수를 바라보 내 삶 속에 새기며 주님의 섬김을 따르게 하소서. 온 맘 다하여 주 예수를 바라보 내 삶 속에 새기며 주님의 모습 나의 몸에 새기네. 존귀하신 이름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으로 내려와 낮아지신 예수, 내가 주를 보며 낮아지기 원합니다. 그곳으로 내려가 썩어지게 하소서. 내 온 맘 다하여 주 예수를 바라보 내 삶 속에 새기며 주님의 낮아지심 나도 알게 하소서. 온 맘 다하여 주 예수를 바라보 내 삶 속에 새기며 주님의 섬김을 따르게 하소서. 온 맘 다하여 주 예수를 바라보 내 삶 속에 새기며 주님의 모습 나의 몸에 새기네.